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서구 가좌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총 한 개 동으로 십이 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전세대가 오피스텔 등기입니다. 예, 조금 아쉽지만 오피스텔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현장 타입은 두 가지입니다. 어, 큰 평수, 작은 평수 두 가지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제가 하루는 큰 평수, 하루는 작은 평수를 각각 한번 안내해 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어, 입지가 정말 좋습니다. 여기는 역세권, 그것도 초역세권입니다. 그냥 여기 현관, 이, 입구에서 나오셔서요, 걸어서 쭉 걸어가시면은 한 삼 분 걸릴까요? 이, 삼 분 안에 인천 이 호선 인천 가좌역이 나옵니다. 그래서 칠 호선을 가실 분들은 석남역으로, 일 호선을 이용하실 분은 주안역으로 가셔서 편하게 갈아타셔서 편하게 움직이실 수 있게끔 초역세권입니다. 인천 이 호선 가좌역, 네, 인천 가좌역 걸어서 삼 분 안에 갑니다. 초역세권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저는 가장 크게 보는 게 집을 구매하면서도 주차장 많이 봅니다. 기계식 주차가 있냐 없냐를 많이 보는데요. 여기는 기계식 주차가 단 한 대도 없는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로 준비가 되면서 거기다가 지하 주차장까지 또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일 층 주차장은 이렇게 층고 높은 차량들 주차하실 수 있게끔 일 층 주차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은 입주민들 쉼터로 쓰실 수 있게끔 쉼터도 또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는 벌써 편의점이 들어온 상태고요. 그리고 지하 주차장은 편안하게 기계식 주차가 단 한 대도 없습니다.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로 램프로 편하게 내려갑니다. 램프로 내려가는 현장들 보시면은 가끔 한 방향으로 왔다 갔다 하는 현장들 많습니다. 양방향으로 편하게 오르락 내리락 하실 수 있게끔 지하 이 층까지 정말 내려가시면요, 아파트 지하 주차장처럼 넓습니다. 편안하게 지하 이 층까지 준비가 돼 있고요. 일 층은 층고 높은 차량들 주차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제가 하루는 일 호 타입, 하루는 이 호 타입 각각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타입이 총 두 가지가 준비가 돼 있는데요. 대신에 한 층은 네 세대입니다. 일 호부터 사 호까지 준비가 돼 있고요. 일 호, 사 호가 대칭 구조, 이 호, 삼 호가 대칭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 호가 큰 평수고요. 이 호가 작은 평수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근데 작은 평수도 뭐 그렇게 작은, 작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가지 타입 준비되어 있으니까 일 호 타입, 이 호 타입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좀 작은 타입으로 이 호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이 호 타입 보시고 좀 작다고 느껴지시면은 일 호 타입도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층에는 총 네 세대가 준비가 돼 있고요. 어, 복도 굉장히 넓고요. 당연히 엘리베이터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 어, 요런 공간이 굉장히 넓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복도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어서 앞쪽 공간을 조금 더 여유롭게 쓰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저는 이 호 타입 실매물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clears throat> 시공이 들어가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네 칸입니다. 위에 네 칸, 아래 네 칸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매립 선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입구 쪽으로 당연히 우산꽂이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는 이렇게 손잡이 달려있는 거 좋아합니다. 아, 이렇게 똑딱 여는 거 좀 불편하거든요. 자, 이렇게 손잡이도 사실상 이거 안 달아도 되는데 이거 얼마 안 하지만 이런 거 달아주는 것도 다 돈입니다. 예, 다 돈이에요. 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신발장은 키 큰 장 네 칸, 가운데 매립 선반으로 깔끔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신발장이 네 칸이다 보니까 현관 넓습니다. 예, 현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여유롭게 현관 활용해 주실 수 있는 사이즈, 거기다가 하부팀 시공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화이트 톤입니다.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보시죠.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네요. 거실, 방 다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거실 굉장히 넓습니다. 안쪽에 거실 주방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거실 주방은 당연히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면요. 거실은 남서향입니다. 어, 햇살 정말 잘 들어오고요. 막힘없이 다 뻥뻥 뚫려 있습니다. 당연히 저는 팔 층에 올라왔기 때문에 막힘없이 뻥뻥 뚫려 있습니다. 당연히 저층으로 가면 갈수록 가격이 저렴해지고요. 고층으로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가격이 비싸집니다. 오셔서 저층 고층 같이 가격을 비교해 보시고요. 전망도 비교해 보시고요. 여기는 최저층을 쓴다고 하더라도요. 어, 생각보다 막힘 없습니다. 근처에 막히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고층 올라오면은 이런 뻥 뚫린 구름, 아, 이런 전망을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요게 돈입니다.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당연히 시공이 돼 있고요. 자, 전열 교환기라고 집안 곳곳에 유에프오 모양들이 보이실 겁니다. 어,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공기청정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에는 주방에 환기창이 없기 때문에 이런 기계적인 도움을 받아서 집안 실내, 외부 환기시켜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트월 같은 경우는 한쪽 벽면으로 대형 포세린 타일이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여유롭게, 어, 생각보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앞쪽 아트월도 굉장히 넓고요. 반대편으로 소파자리, 소파자리도 wainscoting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면서 육 인용까지는 살짝 애매할 것 같습니다. 한 사, 오인 소파 정도 <clears throat> 무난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거실 폭이 사 미터가 넘습니다. 이 거실폭이 사 미터가 넘는 거실폭 찾기가 정말 쉽지, 쉽지 않거든요. 이 사 미터 거실폭이 넘는다는 거는 평수가 거의 삼십 평 이상대가 돼야지 사십 평, 이 사십이 넘, 이 사 미터가 넘거든요. 근데 여기는 평수도 그렇게 넓은 평수는 아닌데 거실 굉장히 넓게 잘 뺐습니다. 사 미터 넘는 거실폭으로 뭐 친구 지인분들 뭐 다 오신다고 하더라도요, 거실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거실 사 미터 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주방 구조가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는데, 어, 다른 현장하고 다른 게 뭐냐면은, 어, 타일이에요. 보시면은 <clears throat> 거실은 강마루 시공이 돼 있는데 주방은 타일로 깔끔하게 교체 시공했습니다. 왜냐면은 강마루는 오래 쓰시면은 물 튀면은 뜹니다. 근데, 어, 주방은 물을 많이 사용하는 현장이다 보니까 타일로 교체 시공해서 오래 쓰실 수 있게끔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는 살짝 높네요. 예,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는 돼 있지만 의자는 살짝 높은 의자를 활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뒤쪽으로 삼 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자리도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웬만한 집 같은 경우는 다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가전제품은 다 들어옵니다. 냉장고 세트, 뭐 양문형 냉장고 두 개 다 들어오고요. 전자레인지 <clears throat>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까지 다 넣으실 수 있게끔 상판 깔끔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아일랜드 식탁이 살짝 높다. 이게 살짝 아쉽긴 하네요. 상부장은 화이트 톤, 하부장은 이쁘게 하늘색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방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입니다. 안쪽으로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자, 안방 보시게 되면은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입니다. 예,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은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되어 있는 건 없습니다. 그냥 통으로, 예, 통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만 안방이 준비가 돼 있어서 살짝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안방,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로 침대, 붙박이, 화장대 놓으실 수 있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사실상 부부욕실 앞쪽 공간이 살짝 있기는 해요. 부부욕실 공간 앞쪽 공간이 있긴 하지만 생각보다 폭이 너무 좁습니다. 예, 오셔서 한번 보시면은 거의 뭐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애매하긴 합니다. 안쪽으로는 공간이 살짝 들어가긴 하거든요. 근데 저기다 뭔가 하기에는 뭐 이렇게 수납장들 만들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안쪽 공간 뭐 화장대 만들어 주셔도 좋고요. 용도에 맞게끔 요 안쪽 공간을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각방 온도 조절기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은 그냥 통입니다. 아, 이렇게 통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 준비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 공간도 있지만 그렇게 큰 공간은 아닙니다.
그리고 부부욕실이 조금 아쉽지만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자, 부부욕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부부욕실 같은 경우는 수납장, 세면대, 변기밖에 없습니다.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만 준비가 돼 있고, 그렇다고 해서 요 앞쪽에 또 턱도 있어요. 이 턱도 없었으면 모를까, 턱도 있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공간 협소하긴 합니다. 코너 선반도 있긴 하지만 샤워는 메인 욕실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으로 두 번째 방이 있지만 저 안쪽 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왜냐? 요 입구 앞쪽 두 번째 방이 정말 크고 좋아요. 어떻게 보면은 안방이 두 개인 듯한 느낌입니다. 자, 보시면은 어, 통으로 굉장히 넓게 뺐습니다. 뭐 따로 붙박이 뭐 파우더룸 없지만 통으로 굉장히 넓게 빼서 자녀분 방으로 이 두 번째 방 쓰기에는 정말 좋습니다. 왜냐? 방이 삼천이 넘어요. 예, 삼천이 넘는 방으로 굉장히 넓게 뺐습니다. 이 두 번째 방이 굉장히 넓으니까 자녀분들 이 두 번째 방 쓰는 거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넓습니다. 생각보다. 예. 삼천이 넘는 방 사이즈로 안방, 어떻게 보면 거의 안방이 두 개인 듯한 느낌으로 준비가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이 두 번째 방부터 보여드렸냐면은 이 세 번째 방이 많이 작아집니다. 왜냐면은 이 세 번째 방은 세탁실에 쓰셔야죠. 베란다가 있는 방입니다. 자, 베란다가 있는 방들은 항상 작아질 수밖에 없죠. 뭐 침대 책상 정도는 들어가는 사이즈는 맞아요. 근데 뭐 자녀분들이 여유롭게 쓰시기에는 조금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거기다 세탁실도 왔다 갔다 하셔야 돼요. 예, 세탁실도 왔다 갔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가구 배치도 신경도 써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이천칠백에 이천칠백은 넘어야 됩니다. 근데 이천사백 사이즈는 많이 좀 협소하긴 합니다. 만약에 세탁실로 쓰는 방이 아니었다면은 상관이 없지만 또 세탁실로 쓰는 방이기 때문에 왔다 갔다 가구 배치 많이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안쪽에 보일러실, 세탁실 같이 준비되어 있고요. 자, 수도배관 준비되어 있어서 정말 세탁기 건조기만 딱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예, 세탁기 건조기만 딱 들어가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일러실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실외기하고 같이 들어가네요. 예, 실외기 보일러실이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보, 어, 베란다도 딱 세탁기 건조기만 들어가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방이라도 넓었으면은 모를까 방이 조금 작죠. 예, 방이 좀 작게 준비가 돼 있어서 용도에 맞게끔 뭐 드레스룸, 뭐 컴퓨터방, 공부방, 뭐 놀이방 이런 용도에 맞게끔 방 한 개 활용해 주셔도 좋고요. 뭐 자녀분들이 많으시면은 그래도 침대 책상 정도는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대신에 세탁실 왔다 갔다 하셔야 되니까 가구 배치 살짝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방 세 개입니다. 예, 방 세 개 준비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입구 옆쪽으로, 입구 들어오자마자 바로 옆쪽으로 메인 욕실입니다. 자, 부부 욕실 굉장히 작았었죠? 그러다 보니까 메인 욕실 넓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생각보다 넓습니다. 폭도 굉장히 넓고요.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네요. 코너 선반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 파티션으로도 깔끔하게 마감을 쳐놨습니다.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네요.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메인 욕실이 어, 거의 한 개밖에 없다는 느낌이다 보니까 에, 부부 욕실에서 샤워하기가 좀 작죠. 그래서 메인 욕실을 굉장히 넓게 잘 뺐습니다. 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막힘없는 남서향입니다. 햇살 정말 잘 들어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여기는 층별로 가격이 상이하기 때문에 오셔서 저층, 고층 가격별, 타입별 같이 비교해서 원하시는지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름 또 역세권입니다. 걸어서 삼 분이에요. 초역세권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역세권 찾으시는 분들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